아, 네, 안녕하십니까, 재고맨입니다. 어제 이제 시장 갔다 늦게 좀 들어왔는데, 어제 갖고 왔던 물건은 지금 직원분이 어, 차량에 실어가지고 창고로 이동해서 전달 드릴 거고요. 저는 우선 기존 거래처 서울 쪽에 나가가지고 두세 군데 어, 픽업해야 되고 견적 드릴 거랑, 오늘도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하루가 뭐 금방 갑니다. 첫 번째 목적지 어, 중랑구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출발하도록 할게요. 예, 여기 이거 중화동 쪽에 기존 거래처 맞습니다. 올라가서 물건 보고 견적 드리고, 물건은 내일 저희 화물 도와주시는 기사님이 어, 픽업해서 오기로 했습니다. 가서 저는 이제 입금 드릴 거 좀 드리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참을 충분. 아, 네, 이제 이쪽 물건은 잘 확인했고요. 사장님한테 이제 대금 입금 드렸고, 저는 이제 어, 시장 쪽으로, 동대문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장 이동해서는 차량 하나 불러가지고 상차해서 창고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장으로 갈게요. 오늘 가져갈 건 여기, 여기 있습니다. 예, 요거 상차해가지고 보내도록 할게요. 아, 네, 이제 어, 상차는 다 끝냈습니다. 저거는 기사님한테 보내고 다음 목적지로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 네, 여기 이제 뉴존에 왔습니다. 오피스 앞에다가 물건 빼놓으셨다고 하니까 올라가서 가지고 내려오도록 할게요. 네, 여기 왔는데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요거 어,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상차는 어! 끝냈고, 아, 네, 여기 광진구 쪽 왔고요. 오늘 다섯 대봉인가 차량 안에다 항상 넣어 놓으셔서 차에서 빼가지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차는 끝냈고요. 저는 이제 일산 쪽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물건 보고 견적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산으로 갈게요. 아, 네, 여기 이제 일산 들어왔는데요. 빨리 가가지고 업무 보고 좀 파주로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옷은 여기 있는 거죠? 나머지는 아닌 거고, 여기랑 여기 걸려 있는 것들하고. 아, 네, 이제 이쪽 물건은 잘 봤고요. 여기는 오늘은 지금 작업이 어렵고 내일 오후에 와가지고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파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주로 갈게요. 아, 네, 여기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쪽에서 가져갈 거랑 거래처에다 보낼 거랑 분류 작업 해가지고 십일 톤 차 두 대에다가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여기 있는 것들 오늘 출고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십일 톤 차 오면은 상차만 하면 됩니다. 십일 톤 차 두 대 오니까 여기 있는 거랑 저쪽에 있는 거랑 해가지고 상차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팔레트 남았습니다. 예. 팔레트가 개수가 열여덟 개가 넘어가지고 손으로 까대기를 좀 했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이거 상차는 이제 다 끝냈습니다. 아우, 힘들게 했다. 야, 땀이 아주 그냥 절절 나네요. 이제 저는 용미리 창고로 가가지고 거기 또 물건을 하차해야 돼서 이사님이 먼저 갔고요. 저도 용미리 창고로 가서 하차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미리로 갈게요. 아, 네, 이제 파주 창고 도착했습니다. 차량을 갖고 하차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제 여기 저희 파주 창고에다가 하차해 놨습니다. 예, 오늘 좀 정리 좀 해가지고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요 마감할 것 좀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힘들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네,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